뭐지? 아이씨. 콜라병 써주고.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빨리 썼다. 아이씨, 콜라병 씨발 네 번이나 안 남았네. 잡아주고. 어서오세요. 뭐야 뭐야 뭐야. 한 번 더. 어 이거 아 이게 잡혔다. 한 번 더. 아, 왜 안 맞아? 어, 아야. 강 쓸걸. 너무, 너무 낮았나? 키라는 맞는 파, 떨어지는 거 빠른 거 빼고 판, 맞는 판정은 나쁘진 않는 것 같네. 아씨, 까비. 조셉 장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최근에 최근에 시작한 거예요. 조셉은 재밌네. 나이스. 저 가득이 이제 없지.
나이스. 쓰는 건 고만고만하다고요? 제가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거예요. 제가 반격기 잘 못 써가지고 잘 안 쓰는 것도 있고, 진짜 잘하는 사람은 응용 잘해요. 조셉은. 조셉 잘한, 페랑님처럼 조셉, 조셉 존나 잘한, 존나 잘하는 사람들은 응용 진짜 잘해요. 저는 이게 어려우니까 응용도 잘 못하고 그냥 필요한 것만 쓰자라는 마인드라. 어? 쓸 줄 알았다. 일부러 점각 안 날렸어. <laughs> 대공 쓸 것 같아가지고. 이거 끝났, 아, 이거 발끈 못했다. 진짜 잘하는 사람 있었어요. 예전에 일본인 중에 조셉 진짜 잘하는 사람 있었어. 그분이 진짜 역대 조셉 장인들 다 씹고 되게 잘했었어요. 페랑님도 조셉 진짜 잘했고, 그분 아, 게임 좀 하자니까 같이 안 해줘가지고 계속. 아, 잡기, 잡기 나올 것 같았는데. 어, 뭐야, 뭐야. 잡기. 박준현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아니, 삼조셉이 훨씬 더 좋지 않나? 이조셉보다? 아닌가? 아, 둘 다 비슷, 둘 다 좋긴 한데. 아, 이, 안 되네. 삼조셉도, 아, 근데 삼조셉은 관심이 없어서 요새는 바오 파고 싶어가지고. 바오 재밌어 보여가지고. 아이, 키라는 강캐인가요? <laughs> 솔직히 제가 장난으로 막 키라 요시카게 사기라고 하는데 그렇게 좋진 않아요, 캐릭터가. 강캐도 아니고 딱 나이스. 평범한 거, 평, 평범한 거 같은데? 저는 그냥 키라는 평범한 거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키라를 해봤긴 해봐, 해보긴 만져보긴 만져봤는데, 아, 이거 콤보 넣는 게 힘들더라고. 나이스 가드해지. 시어하트 어택이 대공용으로 별로지. 저 마무리는 되게 좋아요. 시어하트 어택 진짜 좋은 스킬인데? 전 부차 지에이치보다 좋다고 단언할 수 있는데 저 마무리를 절대 무시 못해. 애초에 가드를 우겨 넣, 확정적, 가드 중에 확정적으로 넣을 수 있는 스킬 자체가 시어하트 말고 또 있나? 그런 스킬이? 와모처럼, 와모 지에이치처럼 가드 게이지 깎고 들어가야 되는 스킬도 아니고. 저는 좋다고 봐요. 아, 이거 한 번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어 너무 저평가 당하는 것 같아. 그 마무리력을 절대 무시 못해가지고. 이건 내가 확실히 예전부터 말했었는데. 나이스.
次にお前は君を始末させてもらう。
君を始末させてもらう。
어, 뭐야? 뭐? 아, 이건 끝났다. 고고고머더라 이거 확정으로 죽는다.
シアーハートアタックに
어, 이게 안 죽네?
弱点はない。狙った君を始末させてもらう。
아, 까비. 데켄은 지금도 오브라인이야. 거의 오브 캐릭터가 많죠? 이기 해달라고요? 아니, 하고 싶진 않은데. 재미없어, 이기. 이기는 진짜 구라 안 치고 재미가 없어. 그리고 그 새끼는 오브 캐릭터 아니야, 씨. 병신이야, 그냥 걔는. 아유, 까비. 걔는 그냥 진짜 병신이야. 걔는 오브도 아니야. 아까워, 이런 끼는 것도. 나이스. 자, 아, 조셉은 여기까지 하고. 이기 해달라고? 아, 한두 판만 해줄까? 이기는 진짜.